샬롬, 오늘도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현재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바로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는 복된 장소, 그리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 함께 보시겠습니다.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오늘부터 에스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에스더는 성경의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와 같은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당시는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지 약 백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이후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이 발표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 차 포로 귀환이 시작되었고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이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당시 포로에서 바사 제국의 왕비가 된 에스더는 아말렉 자손 하만의 유다 민족 이 말살 계획을 알고 그것을 막음으로 유대 민족을 구원하는 그러한 에스더의 신앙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더 일 장에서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등장합니다. 그는 당시 바사 제국의 네 번째 왕이었습니다. 일 절에서 보니 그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라고 말합니다. 아하수에로는 당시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또 각 지방의 귀족들, 지방관을 다 초청해서 큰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잔치는 백팔십 일, 무려 육 개월 동안이나 계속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왕이 잔치를 베푼 이유를 보니 이 사 절 말씀 보니까 자신의 나라의 부함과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왕은 이 잔치가 마무리되고 또 백성을 위해 칠 일간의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이 본문 육 절에서 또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잔치에 대한 여러 표현들이 나오게 됩니다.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이처럼 큰 잔치를 벌인 것은 자신의 부함과 위엄을 나타낼 뿐 아니라 이 그리스 정복을 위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함께 묵상하면서 두 가지가 묵상이 되었습니다. 먼저는 세상의 권력과 부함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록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그분의 실제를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전히 모든 역사를 그분의 뜻 가운데 펼쳐나가시고 세상의 모든 권력을 당신의 손 아래에 두시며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요, 이를 간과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권력과 힘, 그리고 세력을 자랑하고 사람들 앞에 그 위엄을 떨치고자 합니다. 그럴수록 사람들은 그 권력 앞에 머리를 숙이며 자신의 모든 안위를 맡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릅니다. 세상에 어떤 권력이 대단해 보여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능력에 비해서는 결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 위엄 앞에, 그분의 능력 앞에 잠잠해야 합니다. 그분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더욱 겸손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본문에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그의 힘과 위엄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당시 그 바사 제국과 왕들, 그리고 모든 역사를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과 그분의 방법대로 반드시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없는 부유함입니다.
이 본문의 바사제국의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부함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부요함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없는 큰 부요함과 재물은, 힘과 능력은 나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요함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전에 들었던 간증인데요. 어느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집사님 부부가 한국에서 사업을 하다가 그만 부도가 내서 결국 미국 땅으로 이민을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미국에 와서 이민자로 살아가며 악착같이 버티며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또 쉬지 않고 일하며 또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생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또한 한편으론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하며 이곳에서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전적인 도움으로 그 가정이 미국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사업이 너무 잘 되어서 나름 큰 비즈니스 또 성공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업이 잘 되다 보니 본인들의 삶이 더욱 부유해지다 보니 이 주일에도 일이 계속 생기고 이 거래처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점점 주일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너무 돈 버는 것에만 몰두한 나머지 남편의 신앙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자 아내가 다시 눈물로 주님 앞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희 남편의, 우리의 가정의 사업을 좀 망하게 해달라고요. 그래서 그 사업과 재물보다 다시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그 아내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그 잘 나가던 사업이 또한 한순간에 망하게 되고 그 부부는 다시 한국으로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 비행기 안에서 남편이 회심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행기 안에서 선교사로서 서원을 하게 되고 이후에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가정이 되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부요함은 오히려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러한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한편으론 내가 잘 나갈 때 그때 더욱 겸손해야 하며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낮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많은 재물과 부를 가지고 있다 해도 또는 그 반대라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속에서 바로 하나님을 찾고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아하수에로 왕은 큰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잔치는 하나님이 없는 허망한 잔치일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걷는 모든 걸음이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 이 세상 모든 만물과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가 충만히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끝으로 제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읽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주 앞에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세상의 부함과 세상의 재물, 세상의 어떤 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 앞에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이 찾아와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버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그렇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